안녕하세요. 민 아로마 힐링의 강민삼입니다. 월요일 아침 여러분과 만나는 시간이죠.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요? 조금 마음이 다운되는 그런 감을 느끼는데 여러분께서는 오늘 날씨와 상관없이 활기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주 수요일 날 제가 오일 활용법을 하면서 음식에 무슨 오일을 넣었죠? 바질 오일을 넣었죠. 바질 오일을 넣으면서 다음 주 월요일에는 바질 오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게 바로 도테라에서 나온 바질 오일입니다. 바질 오일. 바질 오일은 여러분께서 많이 알고 계시죠? 바질 하면 허브다. 그리고 우리가 요리를 할 때 많이 활용을 한다 하는 걸 이미 알고 계십니다. 예, 바질의 식물은 원산지가 동아시아라고 해요. 동아시아이고 그 다음에 민트과 식물이면서 1년생, 다년생이 아니에요. 1년생 식물입니다. 그런데 동아시아가 원산지지만 이탈리아 요리나 프랑스 요리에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죠. 이탈리아 요리하면 우리가 흔히 아는 스파게티, 피자, 그런데 왜 바질 오일 같은, 바질 잎 같은 거 이렇게 올려서 향을 아주 좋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죠. 자, 바질 오일은 그리고 긴장감을 완화를 시켜주는 특징이 있고요. 따뜻한 풀향기입니다. 이 바질 오일을 관자놀이 뒷목에 발랐을 때는 시원함과 동시에 따뜻한 풀향기 때문에 긴장감을 완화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바질 오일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건지 그걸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질 오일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바질 오일 활용법 알기 전에 도표부터 일단 봐야 되죠. 도표 올려드리겠습니다. 도표를 올려드린 거 보시면 방향, 섭취가 가능하다. 그리고 희석이 불필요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좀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관자놀이 뒷목에 바르면 시원하다, 긴장감이 완화된다 했는데 왜 도포는 없죠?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는데 도포도 가능합니다. 도포도 가능한데 지금 이제 그 도테라 회사에서는 이 바질 오일은 그냥 섭취와 방향 쪽으로 집중을 하셔서 그렇게 했지만 이렇게 도포도 가능하세요. 그럼 여기서 희석이 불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죠. 도표상으로. 그러면은 바질 오일 바를 때 희석 안 하고 써도 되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건강한 피부, 문제성 없는 피부, 우리가 이렇게 좀 피부 조직도 약간 건강하게 쫀쫀한 피부는 상관이 없는데 연약한 피부, 민감한 피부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댔죠? 희석이 필요하다. 우리 안전하게 가자고요. 이 좋은 오일을 쓰는데 우리가 굳이 문제를 일으킬 필요는 없잖아요. 안전하게 쓰면은 우리 몸에도 이롭고 스트레스도 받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사용을 하실 때는 희석을 해서 도포를 하시는데 제가 볼 때 이 바질 오일 같은 경우는 민트과이기 때문에 민트과의 성질이 뭔가요? 약간 화하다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얼굴보다는 바디 쪽에 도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활용법을 말씀을 드리면 공부를 할 때, 공부를 하거나 책을 볼 때 이 바질 오일을 diffusing을 하면 집중력이 높아져요. 집중력이 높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또 이 따뜻한 풀향기 때문에 우리가 스트레스적인 긴장감이나 그런 거는 완화가 되면서 또한 또 동시에 집중력을 높입니다. 민트과이기 때문에. 그리고 로즈마리나 오렌지 오일과 함께 같이 사용을 하게 되면 굉장히 기분 전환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거든요. 로즈마리도 여러분께서 아시고 오렌지도 아시잖아요. 오렌지 향이 따뜻한 시트러스 계열 향이고요. 이 바질 오일은 따뜻한 풀향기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따뜻한 향기를 맡게 되면은요, 굉장히 안정감을 주면서 기분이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면서 기분 전환이 되거든요. 다운됐던 기분이 up이 되고 또 너무 up됐던 기분은 또 다운이 되면서 이렇게 평준화, 항상 안정화시켜주는 게 아로마 오일이거든요. 그 아로마 오일 중에서도 바질 오일은 따뜻한 풀향기이기 때문에 따뜻한 시트러스 계열 오렌지 오일과 함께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섭취. 그러면 섭취하면은 그럼 이 바질 오일이 푸드로 등록되어 있나요? 네, yes입니다. 푸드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자, 도표 보여드리겠습니다. 푸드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향의 특징 한번 보겠습니다. 향의 특징, 톡 쏘는 향, 따뜻한 향, 허브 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다 설명을 드렸죠. 설명을 드렸고, 우리가 섭취를 할 때 첫 번째 방법이 뭐였죠? 물에 한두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마시세요 하는 거였고, 두 번째가 음식에 첨가하는 거였죠. 제가 지난 시간에도 활용법에 고기 요리할 때 넣었었죠. 넣었고, 이탈리아 요리나 프랑스 요리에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는 바질이잖아요. 그래서 스파게티, 피자 만들 때 바질 잎을 넣기도 하고, 이 바질 오일이 있으면 바질 오일을 한 방울 정도 똑 떨어뜨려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과자, 빵 만들 때도 한 방울 똑 떨어뜨려서 사용을 하시면 맛과 풍미가 풍부해집니다. 네, 그거였죠. 자, 그럼 특징이자 장점이 뭐겠습니까? 제가 특징이자 장점 가르쳐 드릴게요. 뭐냐면 허브 향이다, 톡 쏘는 향이다, 민트 향이다, 따뜻한 향이다 하니까 정신 집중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한다든지 책을 볼 때 이 바질 오일을 diffusing을 하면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바질 오일에 리나놀 성분 때문에 우리 몸에 굉장히 이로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럼 이 바질 오일의 리나놀 성분이 뭔데 대체 어떻게 대체 우리 몸에 이점을 주냐? 리나놀 성분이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에스테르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리나놀 성분이 우리 몸에 어떤 이점을 주냐, 그게 중요하죠. 성분 자체가 어떻게 해서 화학 구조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보다는 우리 몸에 어떤 이점을 주냐, 그게 중요한데요. 바질의 그 리나놀 성분 때문에 항우울증, 항스트레스성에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울증이 생긴다든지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든지 할 때 이 바질 오일을 이렇게 diffusing을 한다든지 하면은 우리가 그 스트레스나 우울증이 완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불면증을 개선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리나놀 성분 때문에 몸과 마음을 안정을 시켜서 불면증이 개선이 된다고 하거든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흔히 불면증의 가장 대표적인 오일이 라벤더죠. 라벤더 오일이고, 그 다음에 세레니티라고 도테라에서 나온 세레니티 오일이 굉장히 스트레스성 불면증이 굉장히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라벤더로는 불면증이 해소가 되질 않았거든요. 않았는데 이 세레니티를 했을 때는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저럼, 베티버 이렇게 있는데, 베티버 같은 경우는 제가 한 2달 전부터 굉장히 전화를 많이 받아요. 의사분들이 처방을 내리기를 베티버 오일을 처방을 내린대요. 갱년기성 불면증에 좋다고 그렇게 해서 나오는데, 어쨌든 이 네 가지의 오일이 불면증에 굉장히 좋은 걸로 유명한데 이 바질 오일 자체도 불면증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마음의 안정을 줘서 긴장감을 완화를 시켜줘서 불면증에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그리고 바질 오일에 아네톨, 그 다음에 게라니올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여성 질환 개선에 도움이 된대요. 그러니까 생리불순, 생리통, 그 다음에 갱년기 여성한테 좋다고 합니다. 그게 또 특징이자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눈 건강에도 좋답니다. 바질이. 바질 성분 자체에 보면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눈 건강에 좋대요. 우리가 왜 눈 건강에 좋다면 루테인, 베타카로틴, 캐로틴 이래서 왜 베타카로틴 하면 우리가 흔히 많이 알죠. 당근을 왜 섭취하면 눈에 좋아진다 이래서 당근 섭취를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바질에는요, 망간 성분이 있어서 뼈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이야, 이게 바질 너무 좋은 그거지 않아요? 그 바질을 이렇게 농축해서 우리가 오일로 만들었으니까 그 성분 자체가 굉장히 많이 저희들한테 유용하겠죠. 자, 그럼 특징이자 장점을 요약을 제가 지금까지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바질 오일의 특징이자 장점 첫 번째 뭐였죠? 긴장감을 완화를 시켜준다. 그리고 집중력을 높여준다. 기분 전환을 시켜준다. 그런 거였죠. 그리고 바질 오일의 리나놀 성분 때문에 우리가 불면증이 개선이 되고 항우울증, 항스트레스성으로 효과적이다 하는 거였죠. 항우울증, 항스트레스성으로 리나놀 성분 때문에 항우울증, 항스트레스성, 그 다음에 불면증이 개선이 되고, 바질의 아네톨, 게라니올 성분 때문에 여성 질환에 개선을 시켜준다. 생리통, 생리불순, 갱년기에 도움이 된다. 그 다음에 바질의 베타캐로틴 성분 때문에 눈 건강에 도움을 준다. 그리고 바질의 망간 성분 때문에 뼈 건강에 도움을 준다. 그러면은 이 바질 오일 하나 우리가 갖고 있으면서 많이 활용을 하시면 눈도 좋아지고 뼈도 좋아지고 우리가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불면증도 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너무 좋은 거죠. 여러분, 음식을 하실 때 이 바질 오일을 많이 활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도테라에서 나온 바질 오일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요번 주 수요일 날 또 제가 여러분에게 어떤 오일로 활용법을 가지고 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어 있는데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고 건강하게 활기차게 보내시고요. 이번 한 주 정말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로마 오일은 여러분의 사랑이고 에너지입니다. 아로마 오일은 여러분의 사랑과 건강과 에너지를 책임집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꼭꼭꼭 꼭꼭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